저희 무료 문의 전화는 항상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서울전화 이일이팔 팔오육공 번, 서울전화 이일이팔 팔오육공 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문자 메시지도 받고 있습니다. 어, 문자 메시지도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현선 팀장님과 함께 만나볼 부동산, 그 다음 부동산은 또 어떤 부동산이 있을까요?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오현선 팀장님이 선정해 주신 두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강동구 천호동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오 호선 굽은다리역인데요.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다세대 주택입니다. 천호동 주택 바로 인근에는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천호초, 천호중, 천일초등학교 등 학군이 형성돼 있어 자녀를 둔 학부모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천호동은 명실상부한 서울 강동구의 대표 상권이 자리한 곳이기도 한데요. 주변으로 대형 마트와 백화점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십 대와 이십 대 젊은 층들이 즐겨 찾는 천호동 로데오 거리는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다양한 쇼핑시설이 입점해 있습니다. 로데오 거리의 이면 골목은 음식점과 카페 거리가 형성돼 최근 새로운 hot place로 부상 중인 곳이기도 합니다. 강동구 천호동 주택의 모습도 직접 살펴보겠는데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준공된 신축 주택으로 열두 개 동 백육십팔 세대의 대단지 다세대 주택입니다. 대단지인 만큼 어린이집과 단지 내 상가까지 갖추고 있어 아파트 못지않은 커뮤니티를 자랑하는데요. 또한 지하 주차장이 완비돼 일대일 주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내부를 보시면 쓰리베이 구조로 채광과 환기뿐만 아니라 넓은 전용 면적으로 공간 활용 또한 우수합니다. 발달된 상권과 함께 쾌적하고 편리한 생활 환경을 자랑하는 강동구 천호동인데요. 탄탄한 배후 수요를 지녔으며 유동인구 또한 풍부하고 강남과의 접근성도 뛰어난 강동구 천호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이번에 바로 이 강남 사구 강동구에서 이 중심이죠. 천호동으로 한번 떠나볼 텐데, 아, 다세대 주택입니다. 지금 열두 개 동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예, 개요 좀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건물 모습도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어, 강동구 천호동의 대단지 다세대 주택입니다. 위치는 오 호선 굽은다리역을 도보로 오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고요. 대지 면적은 십오 점 육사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사십사 점 칠삼 제곱미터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총 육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 두 개와 거실, 주방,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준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매매가는 이억 칠천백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어, 대단지 열두 개 동, 백육십팔 세대, 이것만으로도 프리미엄을 갖는 대단지 다세대입니다. 이렇게 대단지는 부지 확보와 공사가 쉽지 않기 때문에 강남 사구를 통틀어 거의 유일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가치 있고 환금성 또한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단지인 만큼 단지 내 어린이집과 단지 내 상가까지 갖춰진 아파트 못지않은 커뮤니티를 갖추고 있습니다. 어, 본 매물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주차시설인데요. 요즘 다세대 세입자가 가장 민감한 부분이 주차입니다. 이로 인한 트러블도 많고 또 불편도 많은 사항입니다. 본 매물은 아파트형 지하주차장에 일 대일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하주차장이기 때문에 무더운 날이나 오늘처럼 이렇게 추운 날, 비 오는 날에도 너무 편하고요. 지하에 주차하시고 바로 엘리베이터로 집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에 따른 세입자의 선호도도 높겠습니다. 쓰리베이 구조로 채광과 환기가 좋고요. 실용적인 구조로 임차인이 선호하며 어, 실내 공간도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하고 세련되게 인테리어 되었습니다. 주변 다세대와 비교해서 여유 있고 넓은 전용 면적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열두 개 동 눈길을 끄는 대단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뭐 이렇게 단, 대단지형이기 때문에 단지 내 지금 어린이집, 상가 이런 거 지금 다 있고요. 거기다 주차 공간 넉넉하게 준비돼 있다고 합니다. 투룸의 쓰리베이 구조 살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팀장님 이제 입지와 호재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어, 광화문, 여의도 등 많은 직장을 지나는 오피스라인이라고 불리는 지하철 오 호선 굽은다리역을 도보로, 도보로 오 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입니다. 어, 도로망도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로 접근이 용이해서 편하게 어느 지역으로 이동도 좋습니다. 어, 구 호선이 삼 구간까지 지금 개통을 한 상태이고요. 그 사 구간도 연장 개통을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팔 호선도 연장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구 호선과 팔 호선 사이에 위치하기 때문에 교통망이 더욱 좋아질 전망으로 수요가 더 많아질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어, 주거지로 이미 잘 형성이 된 곳이기 때문에 대형마트와 뭐 대학병원, 극장, 백화점 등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 또 한강공원과 대형공원들, 그, 대형, 대형공원 등, 어, 근거리가 있어서 어, 주거 만족도도 높은 지역입니다. 또한 도보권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학군도 잘 갖춰져 있는 지역입니다. 어, 강남 사구로 새롭게 태어나고 있는 강동구인 만큼 개발 호재도 너무 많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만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강동구는 기존의 베드타운에서 벗어나서 서울 주요 삼 도시처럼 주거와 일터가 공존하는 자규, 자족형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종쪽의 대표적인 경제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강동구입니다. 어, 먼저 고덕동의 약 칠만 평 입지에 강동구청 주관으로 고덕 비즈밸리가 이천이십이 년 사업 완료를 목표로 한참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기업 및 중소기업이 입주를 할 예정이며 또 그 주변의 집값을 올리는 이케아와 백화점이 입점 예정에 있어서 어, 고용인구가 삼만 팔천여 명에 달할 예정으로 어, 고용 증가에 따른 주택시장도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미 상일동에는 삼성엔지니어링, 삼성물산, 세스코 등의 대기업이 자리 잡은 어, 첨단 업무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육만 명 이상의 고용인구가 상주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상일동의 엔지니어링 복합단지가 이천이십이 년 완공을 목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역시 많은 기업의 입주로 인한 어, 인구의 증가로 집가 상승이 기대되는 호재입니다. 강동구에는 낙후된 몇몇 지역이 있는데요. 새롭게 달라지는 강동구인 만큼 도시 환경 정비 사업을 진행해서 완벽하게 지금 달라지고 있는 중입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곳이 본 매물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천호동 뉴타운 사업이 되겠습니다. 어, 한동안 지지부진했던 이 사업이 지금은 이주를 모두 마치고 철거 중으로 한창 활발하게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이 일대에 대규모 주거지로 변모하게 되면은 집값은 당연히 동방 상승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달라지고 있는 강동구, 아직은 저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요새 왜 이 동북권 좀 핫하잖아요. 여러 가지 개발 호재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자체적으로 뭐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오 호선이 역세권인데 팔 호선, 구 호선까지 연장된다고 하니까 이런 점 꼭 한번 챙겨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 핵심적인 포인트만 따로 한번 좀 짚어보겠습니다. 팀장님, 핵심 투자 포인트 좀 살펴볼까요?
네, 서울에서는 이렇게 좀처럼 만나기 힘든 대단지 열두 개 동의 대규모 다세대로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있겠습니다. 또한 아파트 못지않은 일 대일 주차가 가능한 지하주차장도 다세대 매물로서는 굉장히 희소하며 또한 세입자의 선호도도 아주 높겠습니다. 또 아직은 저평가된 강동구에 지금 투자하셔서 앞으로 다양한 호재로 인해서 달라질 강동구의 시세 차익도 누리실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서울에서 이천만 원 미만으로 그것도 투룸에 어, 소액 투자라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강동구 천호동의 부동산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강동구 천호동 지금까지 한번 살펴드렸는데, 자, 그렇다면 어, 오늘 함께해 주실 팀장님, 어, 가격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볼까요?
네, 가격은 매매가는 이억 칠천백삼십만 원, 전세 예상금액은 이억 오천삼백만 원으로 전세를 끼고 투자하신다면은, 어, 천팔백삼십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월세 시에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팔십만 원으로 역시 대출을 활용하신다면은, 어, 구천백삼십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하십니다.